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다니엘서 4장 1절로 9절 말씀, 생명샘가 1월 13일 목요일 왕의 번민 함께 읽겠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천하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들과 나라들과 각 언어를 말하는 자들에게 조서를 내리노라. 원하노니 너희에게 큰 평강이 있을지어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내게 행하신 이적과 놀라운 일을 내가 알게 하기를 즐겨하노라. 참으로 크도다 그의 이적이여, 참으로 능하도다 그의 놀라운 일이여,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요 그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나 느부갓네살이 내 집 편히 있으며 평강할 때에 한 꿈을 꾸고 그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였으니 곧 내 침상에서 생각하는 것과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으로 말미암아 번민하였노라. 이러므로 내가 명령을 내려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내 앞으로 불러다가 그 꿈의 해석을 내게 알게 하라 하였더라. 그때 박수와 술객과 갈대아 술사와 점쟁이가 들어왔으므로 내가 그 꿈을 그들에게 말하였으나 그들이 그 해석을 내게 알려주지 못하였느니라. 그 후에 다니엘이 내 앞에 들어왔으니 그는 내 신의 이름을 따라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자요 그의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자라. 내가 그에게 꿈을 말하여 이르되 박수장 벨드사살아, 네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은즉 어떤 은밀한 것이라도 네게는 어려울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아노니 네 꿈에 본 환상의 해석을 내게 말하라. 아멘. 4장은 1절에서 언급하고 있는 대로 느부갓네살 왕의 조서 내용이에요. 끝까지 읽어보면요, 이 이야기는 최소한 8년에서 한 9년 동안 그 느부갓네살 왕 자신에게 일어난 사건을 담고 있어요. 그는 지금 과거에 자신에게 일어난 큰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분임을 알게 됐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간증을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내용인즉슨 이러해요. 그가 큰 꿈을, 그 어떤 범상치 않은 꿈을 꿉니다. 근데 그 꿈을 아무도 또 해석을 못해요. 그래서 벨드사살이라고 하는 그 다니엘을 불러서 그 꿈을 해몽케 하죠. 그랬더니 그 꿈의 내용인즉슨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시간을 두고 전체를 다 읽어보시면 그 꿈의 내용이 무엇인지를 아시는데요. 자세한 설명은 또 하기가 그렇고 다 하기가 그렇고, 그가 큰 나무의 꿈을 꿉니다. 거기에 많은 열매도 맺고 사람들이 모여서 살고 그리고 짐승들도 그곳에서 열매와 풀을 통해서 이렇게 기거할 수 있는 아주 큰 나무를 봅니다. 그런데 그것은 벨드사살 왕 자신을 뜻해요. 그것이 점점점 성장하지만 나중에는 한 주의 천사로 인하여서 배임을 당하게 되어지죠. 그래서 그루터기만 남겨두는 그런 환상을 봅니다. 그 꿈에 대한 해석은 이러합니다. 그가 하나님 앞에 너무 교만하여서 하나님께서 야, 네 위에 나 있어. 내가 왕 중에 왕이야. 네가 진정한 왕이 아니고 진정한 왕이요. 진정한 신 중의 신은 여호와 하나님이야 하는 것을 내가 너에게 깨닫게 할 때까지 너를 7년 동안 짐승과 같은 삶을 살게 할 것이다. 이렇게 예언, 어떤 그 환상을 보는 거죠. 그리고 그것에 대한 해석을 듣게 되어집니다. 그 해석을 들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1년 동안 아주 자신의 그 통치 영역을 넓혀가면서 아주 교만한 상태에 있죠. 그 교만한 상태에 정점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정말 미치게 합니다. 그래서 한 7년 동안 미치고 난 이후에 그가 겸손할 대로 겸손하여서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이제 다시 원상태로 돌아온 이야기를 그가 간증하고 있는 거예요. 이 내용이 왜 여기에 수록되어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의미가 무엇일까 보면 첫째로는 느부갓네살 왕을 하나님께서 다루시는 거예요. 그가 세계에서 가장 큰 통치자로서 자기가 신의 방불한 자로서 천상천하 유아독존이라고 생각하면서 내 위에 아무것도 없어 라고 그렇게 자고하고 교만한 그를 하나님께서 다루시는 거죠. 야, 네 위에 나 있어. 이거 깨닫게 하시는데 그에게 어떤 그 큰 어떤 삶의 고난을 당하게 하죠. 그리고 하나님을 깨닫게 합니다. 그리고 이 전체 과정을 왜 간증을 하게 하는가? 하나님의 백성이 어디에 있냐면 지금 바벨론의 포로로 생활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징계하셨어요. 그래서 유다가 망하게 하고 바벨론으로 끌려왔습니다. 그들이 남은 자예요. 남은 자 사상이라는 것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루터기로 남겨두신 거예요. 그들도 그렇게 하여서 바벨론 땅에 그들이 이제 살게 포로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또 다루시면서 당신의 거룩한 백성으로 세워나가고 있는 중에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포로로 끌려와서 바벨론 땅에서 느부갓네살 왕의 통치하에서 노예의 삶을 삽니다. 그리고 아주 비참한 삶을 살죠. 그들의 생각은 하나님께 마음을 두기보다는 그 바벨론 땅의 그 번영과 그리고 큰 나라의 그 위용, 그리고 상대적으로 자신들이 눌려 사는 것, 그리고 느부갓네살 왕의 그 포악함과 그리고 그의 어떤 큰 통치력, 그런 것을 볼 때 세상에 포악한 자들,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은 번영하는데 거룩하게 살려고 하는 하나님의 백성은 상대적으로 눌려 살고 업신여김을 당하고 하는 그런 삶을 산단 말이죠. 거기에서 오는 박탈감, 그리고 비교의식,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시는가? 하나님은 정말 능력이 있으신가? 우리는 이 신앙을 계속 이어가야 하는가? 이런 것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되어지죠. 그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러한 조서를 통하여서 그 대제국의 황제인 느부갓네살 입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며 간증을 하는 것을 듣는다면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 놀라운 거죠. 놀라울 정도가 아니라 큰 격려와 힘을 얻게 되어지는 거죠. 생각해 보세요. 중국의 시진핑이 시황제로 불려질 어떤 정치력을 계속 행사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기독교를 박해하고. 근데 갑자기 그가 어느 날 환상을 체험하고 7년 동안 아주 큰 고난을 당한 이후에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신중의 신이고 그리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다라고 그가 고백한다면, 그런 간증을 한다면, 아니 그 중국 땅에서 지하교회 속에서 신음하며 살던 그리스도인들이, 그리고 세계의 그리스도인들이 그 광경을 보면서 얼마나 큰 힘을 얻겠어요. 마치 그와 같은 효과인 거죠. 하나님께서 먼저는 자기 백성에게 내가 진정한 통치자이며 신중의 신이며 내가 너희들의 하나님이다 하는 것을 보여 알려주시는 거죠. 거기에서 힘을 얻고 격려를 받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벨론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여전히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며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라는 거예요. 눌리거나 비교하거나 낙심하거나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죠. 똑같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이방 땅에서 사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살지만 동시에 이 세상에서 발을 딛고 살고 있어요. 결코 호의적이지 않습니다. 포악하고 그리고 자기 멋대로 어떤 힘을 행사하는 권력자, 그리고 어떤 세상의 어떤 주관자들, 그러한 자들은 기독교인들보다 더 힘을 가지고 있고 세상의 권세를 가지고 휘두르고 있을 때 기독교인은 꼼짝없이 그곳에서 늘 당하는 위치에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오늘 주는 메시지 속에서 우리에게 주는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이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라는 것이죠. 왜? 그들조차도 내 통치 영역에 있다 하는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랬을 때 모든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진정한 통치자에게 기도하며 진정한 통치자를 붙들고 의지하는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백성다운 거룩한 삶을 살게 되어질 때 진정한 하나님의 복이 임한다. 그 말씀을 하시는 거죠. 때가 이르면 내가 너희를 높일 것이다 라는 그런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참으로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이 그 포악함을 드러내면서 삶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더 번영한 것 같으나 그것은 어느 때고 한 번 불면은 다 날아갈 겨와 같은 인생입니다. 그 인생을 부러워하거나 비교하여서 상대적 박탈감이나 낙심할 필요가 없다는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그 크신 하나님께서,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여러분의 하나님이며 여러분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며 그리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와 그리고 결국은 은밀히 보시면서 여러분의 그 거룩한 삶을 하나님께서 칭찬하시고 높여주실 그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이 성경을 통하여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는 바이죠. 오늘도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힘을 얻으시고 기도하시고 그리고 거룩한 삶을 살아나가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